아, 나 힐이 아니, 저거 없어. 에. 아, 에바. 어떡해, 함. 선생님.
아, 들리세요?
안녕하세요.
뭐가 문제인지 내가 알았어.
뭐가 문제예요?
디스코드 화면 공유를 할 거예요.
네.
자, 어떤 느낌인지 알려줄게요. 서포터가 안 보이면은 항상 부시를 조심해요. 있다고 생각해야 돼. 섀도우 복싱 해야 돼. 보일 때까지는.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여기서 압박하고 있어.
네.
그러면 어디 어디 조심해야 돼요?
저기, 왼쪽에 저기 부시랑 오른쪽에 커다란 부시.
여기 조심해야 되고. 그치. 이런 라인전 상황이면은 여기랑 여기를 조심해야겠죠.
네.
와드를 여기로 박거나 여기나 여기 박거나 아니면은 여기 중간에서 왔다 갔다 해야 돼. 서포터가 보일 때까지. 그리고 한타 때는 어떻게 하라 했죠 제가?
한타 때요? 3초 세고.
3초 세고 아니면 2초나 3초.
2초, 3초.
궁도 미니맵으로 이렇게 쓰는 게 아니라 보통은 화면을 클릭해서 보고 클릭을 하는 거야.
네.
보고 클릭. 미니맵 클릭하면은 제대로 안 맞아.
네. 네.
그리고 한타 시작하면은 궁은 우리 팀을 덮는다는 느낌으로 궁을 쓰고 이렇게 나가도 돼. 이렇게 듀오 한 판을 해서 제가 알려주면서 할게요.
네.
그러니까 이때는 때려라, 이때는 때리지 마라.
아! 아, 오케이.
이거를 조금 규정을 시켜주면서 하는 게 좋을 듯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빙고님이 실수하면 물음표 핑가로 찍어주시는 거 가능하신가요?
엉키키키키으.
오케이.
핑이님이 선생님이랑 듀오하고 눈 높아져서 이제 시오피치응만 치는 거 아니냐.
아, 롬패치 만들 수 있구나 아직.
<clears throat>
제가 말한 것만 잘하면 됩니다.
네.
딴 거는 못해도 돼. CS 못 먹는 거는 선 넘었으니까 CS랑
선 넘었다고? 와.
CS랑 한타에서 잘 때리는 거 그거 딱 두 개만.
오케이.
좋아. 잘 피해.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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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오케이. 앞에 있는 거 때리고.
아.
오케이. 앞에 있는 미니언. 나이스. 조심하고 살짝 뒤로.
나 또 맞았어.
아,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저 하루 종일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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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요?
오케이, 잘 피했어, 잘 피했어. 아, 미니언 쳐, 미니언 쳐, 미니언 쳐. 기본적으로 미니언이 많으면은 싸우면 안 돼. 상대 미니언이 많아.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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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앞에 있는 거, 앞에 있는 거.
아! 저 원을 못 그리겠어요. <laughs> 허허.
나이스.
아, 나이스.
아, 괜찮아 괜찮아. 무난해 지금.
그렇지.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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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쭉 때려, 쭉 때려.
앞에 때려요?
때려, 때려. 아, 앞에 때려, 앞에 때려. 딴 거 때리지 마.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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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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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죽어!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그렇게 때리는 거야, 그렇게. 알겠죠?
네.
잘했어, 방금 잘했어. 어, 그렇지, 그렇지. 방금 잘했어, 방금 잘했어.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쭉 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아!
플래시 쓰고.
아!
나이스. 위험하다 싶으면 그냥 빨리 써버려, 플래시.
플래시? 오케이.
어, 그냥 빨리 써버려. 위험하다 싶으면. 맞고 쓰는 게 아니라.
네.
내가 끌면은 W부터.
네.
W.
아!
그렇지, 궁극기.
나이스!
좋아, 좋아, 좋아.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귀환, 귀환. 집, 집, 집.
귀환, 귀환.
방금 잘했어. 궁극기랑 W 연계. 그게 핵심.
나이스!
이제 감이 와요, 슬슬? 어떻게 하는지?
네.
내가 좀 느렸는데?
네?
3초 지났어요. 때려요. 막 때리면 돼, 이제.
네.
때려, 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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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아!
그렇지.
아! 나이스! 백발백중!
막 때려, 막 때려. 3초 지났어. 막 때려, 막 때려. 그렇지, 그렇지. 원을 그리면서 때리는 거랑 3초 지나면은 그냥 막 싸워.
오케이.
원을 그리면서 항상. 아주 꿈에 나오겠죠. 그냥 목소리가 나오겠죠. 꿈에서 원을 그려라, 원을 그려라, 그려라, 원을.
원을 그리고, 원을 그려.
원을 그리면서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나이스!
막 때려, 막 때려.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좋아, 좋아.
와, 이거 빙고 차이 크다.
Bottom A, bottom 차이.
와. <gasps>
어, 뭐야?
비밀.
에?
야, 서포터 최고네.
딜량 1등.
와. 와.
알겠죠, 이제 어떤 느낌인지.
네.
어떻게 하는 건지. 이렇게 하면은 금방금방 실력이 늘지 않을까 저는 생각이 들어요.
아, 알겠습니다.
오늘의 교훈, 서폿을 잘
마이크는 끌게요, 여기.
네.
만나야 한다.
나가지 나.